칼라별, 뭐 여러가지 우리가 마음에 두고서 체크를 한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아, 이것도 제가 쭉 읽는 것보다는 선생님들이 다시 한번 체크 방법에 대해서. 자, 여기 보면 이제 꺾고 있죠. 꺾고, 우리가 이제 이런 방법은 우리가 많이 쓰죠. 음. 자, 여기 보면 꺾어보고 있는데, 음. 또 이제 다른 방법들도 있으니까 한번 보시죠. 이거는 지금 우리는 보통 이제 연합 펌을 타깃으로 했을 때 이런 모발 진단을 좀 섬세하게 하죠. 근데 우리 일반 펌에 우리가 이렇게 좀 상세한 모발 진단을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한번 말씀드릴게요. 만약에 모발 중간은 신생모고 전에는 퍼머했다 그러면 어떻게, 에, 어떻게 하세요? 약도포라든가 뭐 특별한 음, 어떤 마음의 어떤 방법의 차이를 두고서 이렇게 진행하십니까? 우리 제일 밑에 늦게 오신 이미경 선생님, 만약에 쉽게 얘기해서 머리가 이십 센티미터다. 근데 십 센티미터는 신생모고 십 센티미터 이후는 외부가 있다. 그럼 일반 펌 할 때는 어떻게 약 도포하세요? 네, 다른 분이라도 대답을 좀. 그냥 똑같이 약 발라서 떨어지고 이게 winding 합니까? 네, 좋습니다. 신생부 먼저 도포, 약 먼저 도포하고 winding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음, 음 그렇죠. 음, 열처리도 하고, 물론 이제 모발 조건에 따라서 조금 다릅니다만은 일단은 신생모와 파마 이력이 있는 부위는 약이 받아들이는 시간이 틀리죠. 자, 우리가 이제 성이 있으면 성을 부수고 넘어가야 되는 경우가 있고, 소-, 성이 없으면 그냥 이렇게 막 진격해 가겠죠. 그러니까 신생모는 성을 부시고 작용제, 약이 이 침투해야 되기 때문에 그 성을 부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제 큐티클. 근데 모발의 손상. 어쨌든 펌을 했다는 얘기는 신생모보다는 손상되어 있으니까 어, 그런 성이 튼튼하지 않단 말이죠. 그러니까 쉽게 허물어지죠. 그러니까 똑같은, 음, 약을 한 번에 도포해서 똑같이 winding 한다는 것은 어린아이와 어른의 똑같은 조건을 주고서 결과를 기대하는 것과 같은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먼저 오시면 약도포를 신생모 쪽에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로트 폼이 다른 준비를 그때 로트를 이렇게 준비하는 경우도 있고, 심할 경우에는 뭐 전처리 십 분, 모근 쪽에 중심으로 전처리 십 분 해서 나중에 모현 선생님처럼 와인딩 하는 경우도 있고요. 네, 네, 좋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삼십구 쪽. 음. 자, 여기서는 그 흡수력을 보는 것 같아요. 자, 물을 뿌려 가지고 어, 잘, 잘 보세요. 물을 튕겨낸다. 물을 머금고 있다. 그냥 쑥 흡수해 버린다. 아, 이거는 이제 모발이 건강하면 어때요? 아무래도 큐티클이 튼튼하니까 모발을 잘 받아들이지 못하죠. 근데 모발이 손상된 머리는 쉽게 예, 물이 흡수되죠. 그래서 모근과 아, 머리 끝쪽 이렇게 에, 흡수력을 한번 보는 겁니다. 스프레이로 물을 뿌려보고 이제 체크를 하는 거죠. 발수 정도를. 음. 우리가 이제 당연히 이해해야 되는 부분이지만 이 정도 체크를 글쎄 모르겠어요. 저는 잘 안 했던 것 같아요. 어, 어, 논리적으로는 충분히 이해하고 있지만 실제 우리가 이 정도까지는 마음에 두지 않았던 것 같은데. 네, 우리 김가영 선생님, 신우숙 선생님, 이미경 선생님, 네, 게시글 참여에 감사드립니다. 이 게시글에 참여하시면 별풍선 백 개 쏘는 것보다 더 어, 좋습니다. 질문을 하시는 분은 한 이백 개 쏜 것처럼 정도. 음. 자, 그 다음 페이지. 혹시 버퍼링은 어떤가요? 버퍼링, 버퍼링 심한가요? 어, 다행이네요. 네. 자, 지금, 자, 이제 물을 뿌리면서, 어, 발수와 흡수를 보는 거죠. 자, 이해되셨죠? 다음.
계속 이어서, 이어서 이 젖은 상태에서의 체크입니다. 이제 젖어 있는 상태에서의 모발 진단, 음, 드라이 상태보다는 조금 더, 어, 정확한 진단이 가능하다. 네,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보는 것은 같겠고요. 여기 보면 이제 우리가 이제 연화펌에서 많이 하는 손가락에 이렇게 말아보는 것도 있네요. 그래서 탄력. 네, 오늘, 오늘은 방송 상태가 어, 양호한 것 같습니다. 제 목소리가 너무 가라앉았죠. 음. 자, 그 다음에 선생님들 이런 체크 해 보셨어요? 여기서는 이제 모발을 어, 이제 건조하는 속도를 보는 겁니다. 건조하는 속도하고 어, 머리의 톤. 여기서 보면 에, 이제 건조하는 속도 이쪽에서는 머리를 들어서 색을 좀 정확하게 보는 겁니다. 음. 근데 이렇게 우리가 이제 불빛, 불빛에 붙여보면 모발이, 모발의 어떤 이력을 훨씬 더 정확하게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일반 좀 빛을 받지 않는 경우와 빛을 받았을 때의 예, 모발의 이런 탈색이나 그 염색했던 이력을 정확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그 모발을 진단하는 방법에서 어떤 방법들을 우리가 어, 많이 예, 가지고 체크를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모발 진단이 훨씬 더 정확해지겠죠. 근데 제가 번역해서 못한 게 여기 보면 죄송한데 제가 칼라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틴도라고 하는 게 뭡니까? 혹시 알고 계세요? 눈에 비친 모발색이 그 정도 밝았다는 것은 칼라제에 틴도가 남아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내가 번역하면서 음, 내가 일본 애들은 영어를 쓸 때 또 자기식으로 이게 풀어서 쓰기 때문에 이게 경우에 따라서는 이 찾기가 좀 힘듭니다. 혹시 염색의 틴도라는 용어를 어떻게 쓰는지 아시는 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지금 여기에서 핵심에서는 자, 모발의 건조 상태를 확인한다. 그 다음에 불빛에 비춰서 어, 모발의 톤을 보다 명확하게 비춰봄으로 해서 모발의 이력, 그 다음에 손상을 체크한다. 이해하시겠어요? 아, 제 자, 자세가 삐뜨네요. 자, 그 다음에는 음, 여기서의 핵심은 뭔고? 틴도, 여기도 틴도가 나오는데 틴도라고 하는 건 이게 아닐까? 톤, 몇 톤, 몇 톤 어떤 그런 차이를 얘기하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는데, 따로 뭐 틴도라는 용어가 있나요? 어, 혹시 미용에, 아예 칼라에. 자, 종이에서 올려놓고 보면 훨씬 더 명확하게 볼 수 있다. 얼굴 주위는 다른 옷합니다만은 다른 부위에 비하여 모발이 가는 경우가 많다. 손상 정도가 높고 쉽게 손상될 수 있다. 자, 보통 우리 머리 탄머리는 우선 사이드, 페이스 라인 이런 부위에 탄머리가 많죠. 보통 탔다 싶으면 거기부터 기본으로 탔습니다. 에, 선생님들은 <clears throat> 네, 뭐, 뭐 특별히 뭐 그렇게 중요한 핵심은 아닌 것 같은데, 뭐 우리 최정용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뭐 밝기라고 생각해도 뭐 큰 이해는 없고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자, 우선 우리 한번 또 얘기해보고 가면, 모발의 굵기적인 측면에서 보면 페이스 라인 쪽에 모발이 제일 가늘죠. 음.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손상됐다 싶으면 그 특히 그 페이스 라인, 귀 있는 부위 머리가 많이 상했습니다. 이제 프론트 쪽의 머리는 아무래도 짧으니까, 짧으니까 조금 긴 머리가 많은 사이드 쪽의 머리가 이제 더 손상이 심해지죠. 가는 데다가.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약을 바를 때도 이제 특히 사이드 페이스 라인 부분은 조금 시간차를 둬서 바르거나 아예 이 단계, 일 단계 했던 제쳐버리고 이 단계에서 바르거나 하기도 합니다.
이 부분은 선생님들이 내가 봐서는 번역서를 잘 안 읽어, <laughs> 안 읽은 분도 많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자, 다음은 이제 모발 진단. 모발 카운셀링 시트라고 해서 이 이제 진단을 체크하는.